자, 요 쎈수학 수2 98번 문제 한번 보면요. 이걸 이제 뭐 limit x가 마이너스 3으로 갈 때 요 극한값이 4를 만족시키고 gx가 fx 빼기 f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요 극한값을 묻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풀이가 뭐 해설지에 있는 풀이 말고 이제 학생이 물었는 게 이거 이제 함수를 추론할 수 없나 얘긴데, 뭐 이 문제는 함수를 추론해서 풀기는 좀 그래요. 왜 그러냐 하면 잘 봅시다. 일단 뭐 그거 하지 말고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일단 첫 번째 풀이 갑니다. 일단 이거 분모가 0으로 가니까 분자가 0으로 가요. 그래서 우리 fx-x 제곱을 새로운 함수 hx로 한번 둬 봅시다. 그러면 f-3 마이너스 9는 h-3이죠. 그래서 얘가 0으로 가야 돼요. 다항식이니까. 그래서 우리가 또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요거고, 자, h-3이 0이고 f-3이 9라는 거 요거 알 수 있고요. 그다음 limit x가 마이너스 3으로 갈 때 x 더하기 3분의 hx 요 극한값이 4라는 거 요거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gx가 fx 빼기 f-3인데 f-3이 9인 걸 알았으니까 fx 빼기 9라고 적읍시다. 그러면 gx는 자, fx가 여기서 뭐예요? Fx가 요거 넘기면은 hx 더하기 x제곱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주어진 극한식, 자, limit x가 마이너스 3으로 갈 때, 자, x제곱 마이너스 9분의 자, fx는 hx 더하기 x제곱으로 쓰고, 그 다음 gx는 hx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9 이렇게 쓰겠습니다. 그러면 자, limit 계속해서 식을 써볼게요. 자, 여기 x 더하기 3이고 곱하기 x 빼기 3분의 1 이렇게 갈게요. 뭐 어차피 이제 이용해야 될 식은 요거 요식이니까. 자, 그래서 뭐 전개하면 hx의 제곱이고 더하기 x제곱 빼기 9의 hx고 더하기 x제곱 hx고 그 다음에 뭐 지우고 다시 한번 쓸까요?
자, x제곱에 x제곱 빼기 9 이렇게 되겠죠. 그다음 곱하기 x 빼기 3분의 1. 자, limit x가 마이너스 3으로 갈 때 x 더하기 3분의 hx 곱하기 hx 더하기, 자, x 더하기 3 x 더하기 3 x 빼기 3, 자, 요 hx 그 다음에 더하기 x 더하기 3분의 x제곱 hx 그 다음에 더하기 x 더하기 3분의 x제곱에 x제곱 빼기 9, 요 전체에다가 x 빼기 3분의 1이죠. 자, 그럼 요 놈이 얼마? 4단 말이야. 요 놈은 아까 우리가 얼마였어요? 0이었죠. 그 다음에 뭐 요건 약분되고, 요 놈이 0이고 요 놈은 마이너스 6이고 하여튼 0이고. 자, 그래서 요 놈이 4고요. 요 놈이 9입니다. 그래서 36이고 더하기 자, 요거는 뭐 약분되죠. 이렇게 하면 x 마이너스 3이단 말이야. 그래서 요 놈은 9고 요 놈은 마이너스 6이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54고 요거 계산하면은 얼마예요? 마이너스 18이죠. 자, 그럼 요거는 마이너스 6이니까 결국은 마이너스 18 곱하기 마이너스 6분의 1에서 3이 나오는데, 자, 뭐 이 풀이를 하려고 한 거는 아니고 뭐 이거는 그냥 구질구질하게 이렇게 푸는 겁니다. 극한으로는 이렇게밖에 풀 수가 없어요. 아니면 책에 나와 있는 게 더 복잡하죠, 해설지 풀이. 자, 하여튼 요까지가 해설지 풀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해설지 풀이 말고 이제 다른 거 한번 봅시다. 자, 요 다른 풀이는 뭐냐 하면, 이제 우리가 다항함수 미분법 배웠고 미분계수의 정의 다 아니까 요거를 이제 미분을 이용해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그럼 훨씬 더 간단해요. 자, 뭔 소리냐 하면, 자, 아까랑 비슷한데요. 자, 이렇게 돼서 당식이 뭐 요 놈을 이제 hx로 두는 거야. 그럼 limit x가 마이너스 3이고 x 더하기 3분의 hx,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h 마이너스 3이 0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거 빼기 f 말고 h 마이너스 3 쓸 수 있죠. 그러면 밑에 것도 살짝 다르게 쓰면 이게 뭡니까? 미분계수의 정의죠. h prime 마이너스 3이에요. 이놈이 얼마다? 4라는 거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또 알 수 있는 사실이 뭐냐면, 자, hx가 fx 마이너스 x 제곱이니까 h prime x는 f prime x 마이너스 2x예요. 그럼 h prime 마이너스 3은 f prime 마이너스 3 더하기 6이죠. 이놈이 4니까 f prime 마이너스 3은 얼마? 마이너스 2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 또 아까 뭐 여기서 f 마이너스 3은 9라는 것도 이렇게 두 개 찾아낼 수 있어요. 미분으로. 뭐 gx 이렇게 구주구주하게 나왔고, 자, limit 자, 이렇게 갑니다. 그러면 x제곱 빼기 9, 자, fx 곱하기 gx예요. 이놈도 이제 뭐 새로운 함수 뭐 kx라 합시다. 굳이 뭐 안 써도 되는데 일단 익숙해질 때까지는 여러분들 쓰는 게 좋아요. 자, 여기 플러스고 여기 x 마이너스 3분의 1. 자, 뭐 이것도 플러스 대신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3 이렇게 씁시다. 그럼 여기 kx 빼기 k의 마이너스 3. 왜? 이게 0이거든. 보시면 k의 마이너스 3은 f 마이너스 3 곱하기 g 마이너스 3인데 이놈은 9지만 요 보세요. gx 정의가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이제 이게 0이란 말이야. 그래서 하여튼 요게 0이니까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러면 요게 뭡니까? 미분계수의 정의죠. k prime 마이너스 3이고 요건 얼마? 마이너스 6입니다. 그래서 k prime x는 자, 곱미분이죠. f prime x gx 더하기 fx 곱하기 g prime x 이렇게 됩니다. 자, k prime의 마이너스 3은 f prime 마이너스 3, 요 마이너스 2고 g 마이너스 3은 아까 얼마였어요? 0이죠, 0. 그 다음 f 여기 마이너스 3은 9고요. G prime x는 자, 여기서 바로 여기서 미분을 하면요, f prime x랑 똑같단 말이야. 그럼 여기 아까 얼마였어요? 마이너스 2였죠. 그래. 그럼 이게 결국 얼마? 마이너스 18이야. 그럼 자, 이것도 얼마? 3이 나옵니다. 그럼 요거는 이제 미분 계수를 이용해서 미분을 이용해서 푸는 게 사실은 제일 쉬운 문제입니다. 그래서 극한으로 풀기보다는 요걸로 푸는 걸 추천하는 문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그 학생이 물어본 게 그 뭡니까, 함수를 추론해서 풀 수 없냐 했는데 이거는 좀 정보가 많이 부족해요. 여기서 보면 f-3이 9라는 것과 9라는 거 이것밖에 없어요. 사실은 이 극한에서 찾으려 그러면 이거는 뭐 이게 뭐 1차인지 2차인지 3차인지 뭐 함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찾기가 너무 힘듭니다. 그럼 뭐 그걸 찾으려 그러면 여기서 이제 굳이 요까지 찾아내야 되거든요. f prime 마이너스 3이 마이너스 2고 f 마이너스 3이 9가 되는 다항함수를 우리가 찾아가지고 풀어야 돼요. 뭐 그것보다는 요렇게 미분계수로 푸는 것을 추천합니다. 어차피 이거 찾으려 그러면 미분계수를 써야 되니까 이렇게 푸는 걸 추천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